지난 주말 기장 정관에서는 좌광천 생태하천 학습 문화축제가 열렸는데요. 아이들이 자연을 배우고 가족이 함께 즐기는 축제의 장이 펼쳐졌습니다.
올해로 십일 회를 맞은 이번 축제는 다양한 체험과 공연으로 정관읍 승격 십 주년의 의미를 더했는데요. 차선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작은 손으로 바느질을 하고 커피 만들기 체험 부스에선 향긋한 냄새가 퍼집니다. 아이들은 다양한 부스에서 즐겁게 체험합니다.
저희 체험 그 이거 미니언즈복 만들기랑 그다음에 이거 그 화분 만들기랑 뭐 막 하는데 약간 영어 선생님이 약간 동화 같은 거 알려주면서 하셔서 재밌었어요.
저 식물 심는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음, 평소에 못 해본 걸 할 수 있긴 해서 좋기는 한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
올해로 십일 회를 맞은 정관 생태하천 학습문화축제, 좌광천지방정원 일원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과학 영어체험, 문예행사, 걷기대회, 프리마켓 등 가족 단위 참여형 프로그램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. 특히 올해는 정관읍 승격 십 주년을 맞아 길놀이 퍼레이드와 가요쇼, 동요제 등 더욱 다채로운 볼거리가 마련됐습니다.
풍부한 자, 자연 속에서 모든 분들이 함께하는 축제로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남녀노소 것 없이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같이 하는 그런 축제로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정관 생태하천 학습문화축제, 부산시 이천이십사 년 최우수 축제와 이천이십오 년 유망축제로 연이어 선정되며 지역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한 모습입니다. 헬로tv뉴스 차선영입니다.